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물푸레 다육 농원이고요. 오늘도 역시 창 세트 구성을 해 놓으셨는데요. 여섯아이 5만원에 무료 배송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연말 연시 정말 여러분들이 도와주셔 가지고 우리 이제 물풀의 다육이 이렇게 성장했고 장사도 잘 되고 해서 오늘 이제 이렇게 선물도 준비했다고 합니다. 창들 이제 빼고 이거 요 아이 이제 세트마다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원종 호피 복랑금 요거 하나 선물로 보내드린다고 요거 이제 이렇게 하시네요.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1번부터 한번 구경해 볼게요. 자, 1번이고요. 6개씩 한 세트입니다. 5만원이고요. 레드 마블, 예, 아우 반짝반짝거리네요. 아이는. 예, 누비 브러쉬 요 제시카고요. 요 사이즈는 그래서 중품, 예, 요 아이는 좀 한 요거는 이제 9cm 화분에 들어있는 거고요. 원종 에보니 하나 있습니다. 로네반스고요. 요 아이는, 이거는 화이트 샴페인. 와, 멋있죠. 화이트 샴페인이고요. 이렇게 6아이입니다. 1번이고요. 5만원. 그리고 요거 아이 이제 선물로, 예, 원종 호피 복랑금입니다. 요거, 예, 자, 1번이고요. 자, 2번 한번 보실게요. 2번에는 예, 가격도 같고 립스틱이 하나 있습니다. 립스틱 원종 에본이고요. 예, 환엽 핑크 드래곤. 자, 이거는 소윤 방별 별. 이것도 처음 보는 아이네요. 로네반스 하나 있습니다. 로네반스, 예, 달샤벳. 요 달샤벳 참 이뻐요. 요거 이제 짱짱하게 키워놓으면 엄청 이쁜 아이인데 여기 자구도 나오고 있네요. 자, 여기도 선물 하나 따라가고요. 2번입니다. 5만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자, 3번 보실게요. 3번에는 이제 여섯 아이고요. 사라보니 하나 있고요. 달샤벳입니다. 흑장미 하나 있고요. 블랙마리아. 청수도 높고 요거 물도 이쁘게 들었네요. 로네반스 하나 있습니다. 예, 여기도 선물 따라가고요. 3번입니다. 예, 5만원에 무료 배송이고요. 자, 4번 보실게요. 4번에도 요거 선물도 있고 여섯 아이고요. 제시카입니다. 이 아이는 제시카, 달샤벳 하나 있고요. 챌린저 스토리 철화입니다. 여기는 로네반스 자구도 막 지금 나오기 시작하고요. 예. 자, 풍금 하나 있습니다. 풍금입니다. 예. 환엽 핑크 드래곤. 예, 여기도 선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4번이고요. 자, 이런 아이 5번 보실게요. 자, 5번에도 가격이 똑같은 5만원에, 자, 무료 배송이고요. 흑장미가 하나 있습니다. 흑장미 챌린지 스토리 철화입니다. 요거. 예, 실버 에본이고요. 예, 실버 스타 좀 닮았네요. 근데 실버 에보니, 예. 환엽 핑크 드래곤이고요. 풍금입니다. 요거 풍금. 아, 로지나. 아, 로지나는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고, 아, 너무 이뻐요. 그래서 자, 여기도 선물 준비가 되어 있고요. 5번입니다. 예, 5만원이고요. 자, 6번 보실게요. 6번에 환엽 핑크 드래곤 하나 있고 실버 에본입니다. 요것도 자구 이렇게 달렸고요. 제시카 하나 있습니다. 예, 달샤벳이고요. 여기는 풍금. 예. 자, 로네 반스고요. 이렇게 여섯 아이. 자, 선물 준비되어 있고요. 6번입니다. 5만원에 무료 배송이에요. 자, 아주 너무 저렴하죠. 예. 자, 진짜 창 뭐 하나 값도 진짜 안 되죠, 이거는. 아, 7번입니다. 예, 7번에는 요거 환엽 핑크 드래곤이고요. 챌린저 스토리 철화입니다. 예, 원종 에본이 하나 있고요. 로지나입니다. 예, 군생으로. 자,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죠. 흑장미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달샤벳. 자, 이렇게 여섯 아이고요. 또 여기 선물도 있죠. 예. 자, 5만원에 7번입니다. 8번 보실게요. 8번. 예, 8번에 살아보니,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
또 립스틱 하나 있고요. 로네반스, 예, 흑장미입니다. 이 아이는 제시카, 아주 통통하고 이쁘네요. 요거는 이제 선물로 가는 아이 8번이고요. 5만원에 자, 무료 배송입니다. 예, 9번 보실게요. 예, 9번 소윤방별. 예, 여기 분지도 하네요. 분지하고 있어요. 예, 환엽 핑크 드래곤 하나 있고요. 원종 에본입니다. 예, 홍자라는 아이고요. 홍자. 자, 요거는 선물. 또 흑장미 하나 있습니다. 로네반스고요. 예, 9번. 자, 9번입니다. 5만원에 무료 배송되고요. 10번 보실게요. 10번에 또 여섯아이죠. 이렇게 해서 선물까지 와서 7포트가 되네요. 환엽 핑크 드래곤 하나 있고요. 요거는 원종 에본입니다. 립스틱이고요. 블루진. 와, 이거 블루진 큼직하고 좋으네요. 달샤벳 하나 있고요. 또 챌린지 스토리 설아. 예, 선물해서 10번 5만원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11번 보실게요. 11번에 사라본입니다. 이 아이는 사라본이 환엽 핑크 드래곤, 환엽 핑크 드래곤 마왕입니다. 이 아이는. 예, 마왕이 하나 있고요. 로네반스. 이 아이는 코테로이. 자, 요게 선물, 예, 11번이고요. 5만원에 무료 배송 11번입니다. 예. 자, 12번 보실게요. 12번입니다. 12번에 풍금. 예, 입장이 통통하고 아주 이쁜 아이죠. 예, 챌린지 스토리 철하고요. 원종 에보니 하나 있습니다.
소윤밤별 립스틱이고요. 여기는 로네반스 아가야도 옆에 달렸고요. 자, 선물까지. 자, 이렇게 해서 12번이 되겠네요. 예, 5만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13번 이제 한번 보실게요. 자, 13번 원종 에보니가 하나 있고요. 아, 수윤밤 별 챌린저 스토리 철하고요. 이 아이는 예, 환엽 핑크 드래곤이 하나 있습니다. 화이트 샴페인이고요. 아주 짱짱하게 잘 자랐죠. 이쁘고 물도 잘 들었고요. 풍금입니다. 이 아이는. 자, 원종 호피 복랑금 선물로 가는 아이고요. 13번 5만원에 자, 배송 무료로 배송됩니다. 14번 보실게요. 14번에 실버 에본이고요. 이 아이는 챌린저 스토리 철합니다. 예, 이렇게 문스톤이고요. 아주 밥이 촘촘하니 아주 이쁘게 잘 큰 아이입니다. 블루진이고요. 자, 2두로 이렇게 되어 있죠. 예, 루돌프. 루돌프도 꽤나 비싸요. 이거 2두짜리는 원종 에보니도 있고요. 여기 원종 요거 선물로 가는 아이 14번이고요. 자, 5만원입니다. 15번. 자, 15번에 한번 보실게요. 자, 한엽 핑크 드래곤이고요. 요 아이는 달샤벳입니다. 달샤벳 아주 통통하니 이쁘죠. 풍금 하나 있고요. 화이트 샴페인 큼직한 아이가 하나 더 있네요. 흑장미고요. 이 아이는. 자, 원종 에보니 예, 선물 하나 따라가고요. 15번입니다. 아, 16번 보실게요. 아, 16번에도 이렇게 여섯 아이고요. 원종 에보니 하나 있습니다. 아, 챌린저 스토리 철하고요. 이 아이는 엘리자베스 블랙 마리아, 이 아이는 블랙 마리아고요. 흑장미 하나 있습니다. 서윤밤별, 예. 서비스 16번이고요. 5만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자, 16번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17번, 자, 17번 보실게요.
17번에 제시카가 하나 있고요. 소연밤 별, 이건 이제 신품종이고요. 원종 에본입니다. 챌린저 스토리 철화 하나 있고요. 독일 샴페인이네요. 이거는 독일 샴페인. 와, 멋지고 이쁘죠? 이 아이는 풍금이 하나 있고요. 자, 서비스 준비가 되어 있고 17번입니다. 17번, 18번 보실게요. 예, 18번에 흑장미 하나 있고요. 원종 에본입니다. 이 아이는 챌린저 스토리 철화 하나 있고요. 사라보니 이 아이는 서비스로 갈 아이. 예. 자, 엘리자베스 이렇게 2두짜리 이렇게 있고요. 플로리디티입니다. 아주 물이 이쁘게 들었죠. 플로리디티가 참 오묘하게 이뻐요. 18번이고요. 이렇게 여섯 아이 서비스까지 7개네요. 예. 자, 5만원에 무료 배송이고요. 오늘 이제 준비한 창 세트 구성은 18번까지 있네요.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서비스까지 받아가세요. 예, 이쁜 아이들로 들어오셔서 찜하세요. 예, 오늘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